엘티 가는 날.
엿먹어.
같이 해보자.
아, 편해. 아, 편해. 헤헤.
한 명씩 인사하시죠? 그럼 나 여기 있어야지. 안녕하세요. 자, 지금 시간 자, 1시 53분. 이따만한 걸 샀어.
너무 좋아요.
점, 네, 이렇게 할 거예요.
아니 아닌데 루피 그거 아닌데.
빨리! 너 뭐해? 뭐해?
뭐야?
아, 좋아요. 자, 적당히 재미없을 때 그냥 끌게요. 자,
아, 200점 200점. 어떻게 쳐야 미쳤다.
가자.
아, 이 누나 미쳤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야! 자, 홍보는 맞겠지?
빨리 말해요.
자, 홍보는 460점.
와!
자, 총무는 계산이 안 돼서 계산기 좀 쓸게요. 죄송해요.
책이 맞아요?
총무 몇 점이었죠 여기?
460.
총무 440점.
네, 진짜 꼴등 되면 용성이 진짜 줄빠따야. 진짜 꼴등하면은 고기도 굽고
로진아.
찍지 마세요.
운영 540점. 아, 540, 400,
60, 440.
390.
이야! 국장님.
국장 나와주세요.
현재요.
저희가 고기를 맛있게 구워드리겠습니다. 뭐야? 우와, 뭔데?
오!
뭔데?
식당 혼밥 멈춰.
와! 너무 좋다 진짜로.
너무 좋다. 뭔데요?
벌칙.
이야!
와!
뭐야?
근데 너 왜 리액션 잠깐만요.
이거 술집 이름이야 술집.
뭔데요?
우와!
회장님 빵도 있어요?
빵이야? 빵이요?
많이 준비하셨네.
그렇죠 저는.
빵이었으면 재밌겠다.
빵!
와!
이름만 외우면 되지.
아, 빵!
아, 꽝.
와, 좋다 이거.
뭘까?
와!
우와!
그렇지 커피 상품권.
이야!
정말 빵이에요.
저와 5시간 동안 밸런스 게임하기.
이야!
내가 기빨리. 자, 보여주세요. 국장님과 약속 한번. 자, 팝고당 이용권.
빵이네.
주기 싫은가 본데.
이거 좋은 거다. 아, 근데 휴학생? 오케이, 좋지. 자, 보드게임 멸망전 이용권입니다.
오! 회장님과 1대1 식사권.
안녕하세요. V 한번 해주세요.
야야, 여기 거 여길 찍어야지 뭐 여기. 에이, 농담 농담.
V 해줘, V 해줘, V 해줘. 에이. 우와. 문워크 해봐.
저 물 미쳤다 근데.
어?
누나 해봐.
아, 나 못해. 어떻게 하는데?
와.
아, 잠시만. 이거.
진짜 자극적이야. 와,
와, 와. 여러분, 이거 존맛해. 아.
아, 드디어 나와. 드디어.
맞나?
이거 이 검은 물을 보세요.
왜 이거 뭐야? 비빔면 잘 끓이는 듯? 이 집 맛집이네. 야무진데?
맛집이네.
다섯 개야.
여기 일단 여기 놓고.
아, 이거 내가 샀어.
아,
이거 왜 나왔어?
이거 내 생일 선물이야.
자, 그러면 생일인 민지 언니부터. 인트로가 없으면
맞아, 안 맞았어요. 보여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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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나?
나이스 머리 박노진 창문을 열어보니 나이스 머리 박노진 섹시 자, 수경이가 좋아하는
손명호 하자, 손명호. 10개.
나와나.
네. 저기. 미안해.
자, 왜 유튜브 빨리 찍어요. 우리는 안 찍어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설명 좀 해주세요. 짜잔. 짠할 거예요. 짠, 짠, 짠.
와.
저희 짠할까요?
다 오겠네.
아, 감동한. 다시 처음부터 할게, 처음부터. 그거. 아, 근데 머릿결 매구. 어차피 배경음 넣고 할 거지. 자막 처리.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야, 자연스럽다.
승강생 한 명
야옹이.
진짜 귀여운 고양이 봤어.
펀치. 생존자.
안녕.
출연해, 출연해.
안녕. 이제 끝.
어? 아, 그 삼개 섰으면 좋겠는데.
야, 나온이 다 빠졌다고 이제. 아무것도 안 써, 나온이.